나비는 성격이 정말 묻어난 것 같아요. 몸만 컸지 아직 아기라 호기심도 많아요. 나비! 시끄러운 로봇 청소기도 무섭지 않나 봐요.
안 무서워하네?
<laughs>
어떤 고양이들은 저거 타고 다닌다는데.
그러니까.
Nabiya 타봐.
너도 한번 타봐.
태워볼까?
아니야.
일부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얘 이럴 수도 있지. 와, 신세계인데? <laughs>
아니야. 고양이들은 그런 거 싫어해.
로봇 청소기 에러가 나서 잠시 다녀올게요.
뭐라 그러는데? 뭐라 그러는 거야? 로봇 청소기가 아직도 이 집에 없구나.
고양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꼬리를 요리조리 피하는 게 정말 대단하죠? 미아였으면 진작에 도망갔을 텐데 말이에요. 나비가 계속 따라다니니까 청소기가 힘들어하는 것 같네요. 깨끗하게 안 돼서 제가 나중에 다시 치웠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줄 아는 건지 신이 나나 봐요. 좋을 때 저렇게 벅벅 긁는 모습은 볼 때마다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얘 무슨 로봇 청소기를 TV처럼 보고 있어.
응?
얘 로봇 청소기를 우리가 TV 보듯이 구경해.
응. <laughs>
응.
제가 사실 편집해서 그렇지 백숙 자세로 이렇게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자리를 바꿔서 촬영을 해도 움직이지 않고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이제 청소가 다 됐으니 다른 곳으로 가나 보네요.
가봐. 봐야지 또.
다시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가 제가 들어가니까 따라 들어왔네요.
따라왔어. 응? 따라왔어. Nabi, Nabi. 아, 안녕.
페퍼도 따라왔네요.
<laughs> 아이고, 이뻐. 안녕.
캣타워에 올라가더니 더욱더 용감해졌어요.
Finished cleaning. Returning to the dock.
하지만 로봇이 청소를 끝내고 가버리니 태연하게 밥을 먹는 나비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나비, 미아, 페퍼와 함께하는 뉴질랜드 이야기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려요. 바이바이.